사무엘상 14장 46절에서 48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모압과 암몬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무엘상 14장 52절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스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역대상 5장 18절에서 22절, 사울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라동쪽 온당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아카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 7 60명이라 그들이 하갈사람과 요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심을 우 입었으므로 하갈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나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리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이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사무엘 상 15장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 즉 이제 왕은 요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망군의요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곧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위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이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 임에서 세어 보니 보명이 2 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 시키니라 사울이 갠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노라 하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갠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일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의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요호와의 말씀이 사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여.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는 스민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이르되 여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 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워낙은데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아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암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김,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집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다 없어지기까지 치라하셨거늘어짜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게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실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삼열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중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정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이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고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왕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음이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옷 거독자락을 붙잡으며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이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기존자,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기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기하지 않으시민이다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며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방에 괴로움이 지났도다 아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같이 여인 중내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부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